쉽게 공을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어드레스가 우리 치는데 굉장히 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로브샷은 어드레스가 결정을 해요. 그래서 어드레스에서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이거는 쳐도 어, 실패. 안녕하세요, 프로랜서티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로브샷, 음, 띄우는 로브샷과 벙커샷을 준비를 했거든요. 자, 요 부분만 잘 알고 계시면 우리가 벙커와 로브샷을 하는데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문제없다, 이런 부분을 알고 가시고, 자, 로브샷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웬만해서는 이렇게 로브샷을 거의 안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좋아요. 무슨 얘기냐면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굉장히 타이트한 라인, 핀이 굉장히 앞핀에 있고 앞에 막 벙커가 있고 벙커를 띄워서 넘어가야 되고 요런 상황이 누구나 한 번쯤은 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 제가 쉽게 공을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어드레스가 우리 치는데 굉장히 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로브샷은 어드레스가 결정을 해요. 그래서 어드레스에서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이거는 쳐도 어, 실패. 그래서 어드레스 때 무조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차지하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잘 만들고 스윙을 해주셔야 된다. 자, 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거리가 되고 핀이 이십 미터 위치에 있어요. 근데 굉장히 앞핀이에요. 그리고 전제 조건은 공이 살짝 떠 있어야 돼요. 공이 약간 박, 조금이라도 박혀있는 느낌이 든다면 프로도 이거는 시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공이 살짝 떠 있다는, 그러니까 이 웨지가 들어갈 요 공간이 필요해. 근데 완전히 박혀 있다면 이 웨지가 들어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탑볼이거든요. 그래서 공이 살짝 떠 있어야 이 웨지가 밑으로 이렇게 지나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어드레스 하실 때 체크하셔야 될 게 공이 살짝 떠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굴려서 가셔야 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누구도 박혀있는 공을 로브샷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살짝 공이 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치는 방향이 열두 시라면 우리의 스탠스는 약간 열 시 정도로 열어주셔야 돼요. 열 시 정도로 열어주시고 내 헤드 페이스는 자, 열두 시, 우리 발이 열 시였어요. 그러면 헤드 페이스는 약간 한 시 정도. 두 시는 너무 심해요. 생크가 나실 수 있기 때문에 열두 시에서 약간 한 시 정도로 열어준다는 느낌. 그래서 발은 열 시. 그렇게 돼야 정렬이 맞기 때문에 발은 열 시고 헤드는 살짝 한 시. 한 시에서 조금 더, 더 띄우고 싶다. 생크의 감안을 위험, 위험에 가, 감안하고도 더 띄우고 싶다 하면 두 시까지도 괜찮으시니까 두 시까지 열어주시고, 자, 이대로 어드레스를 한번 해볼게요. 자, 스탠스는 열 시, 바, 헤드는 살짝 한 시 정도. 자, 요 상태에서요, 공을 조금 왼쪽에 놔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번 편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번 편은 우리가 공을 낮게 치기 위해서 어깨를 왼쪽으로 기울였잖아요. 반대예요. 이번에는 살짝 띄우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기울어 주시는 거예요. 자, 요 상태에서 손은 절대 나가시면 안 돼요. 왜냐면 손이 나가게 되면 이 넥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크가 나는 지점 있죠? 그쪽으로 공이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은 너무 허벅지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다. 살짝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어드레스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백스윙을 하실 때 완전히 헤드만 올라와야 돼요. 자, 여기서 팔이 가는 게 아니고 완전히 헤드, 완전히 헤드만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완전히 헤드, 완전히 느낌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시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여기서 어드레스까지 만들었어요. 어깨 높이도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코킹, 코킹이라고 하죠. 헤드만 완전히 올라와 주신 다음에, 자, 칠 때는 어떻게 하냐? 똑같아요. 이 헤드만 나가주는 거예요. 헤드만. 느낌의 헤드만. 여기서 팔이 나가면 이거 사고예요. 무조건 top ball입니다. 그래서 느낌을 뭐만 움직인다? 헤드가 갔다가 헤드만 움직인다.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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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요 운동이에요. 어. 그래서 어드레스 만드신 다음에 헤드만 갔다가 헤드만 갔다가 헤드만 온다는 느낌. 다시 헤드, 헤드. 이렇게 해주시면 공이 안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공이 절반밖에 안 가기 때문에 하늘로 많이 가죠. 앞으로 안 가고 하늘로 가죠. 그래서 스윙을 두 배 정도 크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내가 한 이십 미터 치고 싶다 하실 때 느낌을 그러면 사십에서 오십 미터 스윙을 충분하게 해주시는 거죠. 스윙 크기가. 네, 팔이 오란 얘기가 아니고 헤드 높이가 거의 오십의 위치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도. 그래서 완전히 헤드만 움직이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공이 이렇게 하늘로 가서 안착할 수 있는 거죠. 런이 거의 없이. 음. 그래서 요렇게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어드레스다. 어드레스를 준비를 하지 않으면 어드레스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공이 자유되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완전히 만들어 주시고, 음, 이때 어깨 높이는 왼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이거 공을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낮춰서 완전 하늘로 내가 향하는 어깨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죠. 완전 어드레스 상태를 하늘로 치게끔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뭐만 움직인다? 헤드만 움직인다. 손목을 좀 과하게 사용하셔서 이렇게 헤드만 움직인다는 이미지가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로브샷 하셔야 되고, 자, 제가 또 하나 더 말씀드리는데 벙커샷이에요. 벙커샷, 사실은 벙커샷 하실 때 로브샷이랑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모래의 저항을 받기 때문에 훨씬 더 뭘 해주시냐면 피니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벙커에서 탈출하려고 여기서 멈춰! 그러니까 공을 확 찍기만 하려고 그러시면은 모래의 저항 때문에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뭘 해준다? 무조건 피니쉬를 해준다. 그래서 어, 중계를 보시거나 선수들 치시는 걸 보시면 벙커샷 할 때 모든 선수가 다 거의 다 피니쉬까지는 와요. 그러니까 백스윙이 작더라도 피니쉬를 이렇게 해주려고 해요. 어. 그러니까 백스윙으로 좀 거리 조절해주고 피니쉬는 무조건 해주는 느낌. 그래서 여기서 멈춰지면 공이 탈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피니쉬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스윙을 끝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똑같이 어드레스 하는 거예요. 발은 열고 헤드도 열고 완전히 코킹해서 헤드가 빠져나가게. 그 다음 피니쉬까지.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피니쉬를 무조건 해주셔야 모래의 저항을 이기면서 탈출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벙커샷에는 어, 로브샷이랑 똑같이 하시되 피니쉬를 더 힘차게 해준다. 피니쉬를 끝까지 하-, 해주는 느낌을 하셔야 벙커를 좀 더 쉽게 탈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브샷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어드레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어드레스 다시 설명드리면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이 열두 시면 발은 열 시, 헤드는 한 시에서 두 시 정도, 손은 너무 나가지 않고 허벅지 안쪽에 두시고 뭐만 사용한다? 손목만 사용해서 헤드만 갔다가 헤드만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공이 뜰 수 있다. 이때 이 헤드 페이스가 날 보고 있으면 손목을 잘 쓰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돼버리면 공을 뜰 수가 없어요. 그냥 공이 확 왼쪽으로 감기기만 해요. 그래서 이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올라와서 거울처럼 날 보고 있으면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손목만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스윙을 해주셔야 공을 띄울 수가 있다. 요렇게 요 포인트 잘 알고 가시고, 그 다음에 벙커 치실 때는 무조건 피니시를 한다. 멈추면 탈출 못한다.
Top ball이 나도 되니까 자신 있게 스윙을 끝까지 해주시는 게 벙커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이렇게 그린 주변 띄우는 거, 음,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어, 스코어 줄이는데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레슨 여기까지고요. 제가 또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랜서티비였습니다. 안녕!
I'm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